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은지입니다. 오늘은 대단지 아파트가 왜 좋은지, 왜 인기가 높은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일산자이에 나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일산자이에 계신 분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카메라 보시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자이에 사는 양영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전 이천십삼 년에 이사 왔으니까 만 삼 년 정도 됐어요.
거주하시면서 가장 좋으신 점이 어떤 것인지 궁금한데요.
아, 제가 좀 멀리서 이사를 와서 처음에는 여기 아는 사람도 없고 해서 외롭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커뮤니티가 가까이 있어서 그 엄마들하고 친해지기도 쉬웠고 지금은 그 엄마들이 친구고 이웃이고 그래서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단지 아파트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커뮤니티하고 부대 시설 부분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멀리 가지 않아도 뭐 운동도 할 수 있고 아이들과 사우나도 아파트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옆에 이제 조경 시설도 잘 돼 있고 공원이 조성돼 있어서 뭐 산책 가족들과 하는 것도 좋기도 하고, 그리고 또 초중고가 가까이 있으니까 아이들 뭐 학교 문제도 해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살다 보니까 왜 그 자이라는 브랜드를 사람들이 선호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만족하고 있어요. 네.
네, 일산자이 대단지에는 이렇게 상업시설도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 상점에 들어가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만 사 년 지나서 지금 한 오 년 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편인가요?
여기 이 지형상으로 대단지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저희 지금 입주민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또 주위에 뭐 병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뭐 이렇게 관공서 같은 게 많아서 그런 분들도 두루두루 많이 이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다른 아파트 상가하고 비교하면 편의시설은 어떤가요?
편의시설은 좋은 편이죠. 여기가 대단지 아파트다 보니까 두루두루 뭐 거의가 없는 게 없이 다 있다고 봐야 되죠.
입주민들의 상업시설 만족도는 어떤가요?
개인적으로 저도 여기 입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전 만족도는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요. 공기도 좋고 편의시설이 너무 잘 돼 있고 어디 가도 이만한 시설의 아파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여기 일산자이에서 직접 매매와 임대차 계약을 전문으로 하시는 공인중개사분이 계신데요. 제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공인중개사 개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입주가 이천십 년이었으니까 이천십 년 팔월이었거든요. 육 년 됐네요. 육 년.
거래는 활발한 편인가요?
네, 거래는 활발한 편이에요. 처음에는 워낙 대단지다 보니까 물량이 많아서 조금 소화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다 소화됐고요. 특히 전월세가 가격이 많이 상승하고 거래가 활발해요. 대단지 아파트가 당연히 좋죠. 관리비도 싸고 시, 시설도 잘 돼 있고 일반 아파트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네, 잘 갖춰져 있어요. 세대수에 비해서 상점수도 많고요. 단지 사람들이 꾸준히 이용해서 장사들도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단지마다 학교도 있고요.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자연센터가 있어서 주민들끼리 화합하고 만족들 하세요.
일산자이의 관리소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일산자이 입주민들이 가장 만족해하는 편의시설은 어떤 게 있나요?
그 자이안센터라고 볼 수 있고, 자이안센터 안에는 그 뭐 헬스 시설, 또 이렇게 골프장, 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독서실이라든가 여러 분야에 있어서 그 가장 그 편안한 차림으로 또 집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그 거기에 대한 비용이 비싸면 어떤 효용성이 떨어지는데 외부의 외부 시설을 이용할 때보다 한 십분의 일로 사용할 수 있어 그런 부분을 주민들이 되게 만족해하고 있죠.
지금까지 대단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대단지 아파트에 살면 가족, 이웃들과 정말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인터뷰를 하다 보니 저도 정말 여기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단지 아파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리포터 박은지였습니다.